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이걸로 썸네일 잡을까? 자, 교통사고 처리편 이제 3편이에요. 정식으로 3편이 갔어요. 이것도 아시는 분 사고인데 제가 뭐 실명은 당연히 거론은 못하죠. 근데 대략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보단 후배예요. 저보단 후배인데 아는 선배님께서 우리 동생이 사고가 났는데 동생이 착한 동생인데 얘 좀 어떻게 처리 좀 해줘봐라. 보험사랑 협의가 안 된단다. 그래서 제가 또 부지런하게, 제가 뭐 뚜렷한 직업은 없지만 부지런하게 전화해서 해결해 줬죠. 그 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사고에 대한 개요는 이거였어요. 사고에 대한 개요는 <clears throat> 이렇게 됐죠. 자, 우리 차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었는데 또 우리 차는 2차선에서 직진 중이었어. 삥삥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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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직진 중. <clears throat> 잘 들리죠, 김 대표?
네.
요 차는 근데 똔똔 떨어져 여기가 골목이 더 작아요. 똔똔 떨어떨어 똔똔 떨어떨어 똔똔 떨어떨어 똔똔 떨어떨어 똔똔똔똔똔똔똔 띠디디. 자, 여기까지 가서 띠디디 띠디디 땅 이렇게 된 사고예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차에 블랙박스 없어. 다행히 상대편 차에 블랙박스가 있어요. 있었어. 현장에서 또 생뚱맞게 이 상대편 차 블랙박스를 확보를 했네. 이 동생분이. 영상을 보니 어떻게 난 사고냐면 제가 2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같이 차가 휘 가다가 좌회전을 휘 했는데 오른쪽으로 휘 들어갔어. 자, 이게 과연 차선 변경 사고냐 아니면 대좌회전 사고냐. 자, 뭐 과실은 뭐 7대3이던 8대2던 증명이 돼야 되는데 우리 영상이 없단 말이야. 우리 영상이 없어. 우리 영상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편 차의 블랙박스 view에 우리 차가 또 보이지가 않아. 우리 차가 보였다면 급차선 변경으로 잡아가겠지만 우리 차가 보이지가 않아. 우리 차가 이렇게 간 거거든. 이 차가 돌 때도 우리 차가 오지 않았어. 서로 못 본 거야. 우리 차는 이 차를 봤지. 근데 뭐 증거 있어? 영상 없잖아. 자, 과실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제가 스톱 시켰죠. 올스톱? 자, 우리 편 담당자한테 이야기했어요. 담당자 사장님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우리 편 담당자한테 얘기했습니다. 첫째, 자, 우리 편 담당자한테 이야기 전에 참 우리 피해자 동생한테 얘기했지. 피해자 동생한테 몸 아프냐? 몸 안 아프면 조건부 100% 많이 하시잖아요. 일반적으로 하시는 거. 근데 몸이 아프대. 운전석을 받쳐서 진짜 아프대. 병원 가야겠대. 그럼 여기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과실 나눠서 이 자차까지 다 있어요. 과실 나눠서 7대3이든 9대1이든 이거 100대 0까지 나오기 되게 애매한 사고예요. 우리 영상 없어서. 경찰 신고까지 가서 CCTV 찾는다면 가능성이 좀 있겠지만 CCTV도 없어 보여, 동네가. 100대 0 나오기 힘든 사고입니다. 힘든 사고예요. 자, 그런데 이야기를 했죠. 이건 어디에다 제가 포커스를 맞췄을까요? 첫 번째, 몸이 아프냐? 아프대. 병원 가야 된대. 그럼 대인은 껴야 돼. 진짜 몸이 아프다니까. 잘 들으세요. 일반적으로 대인이 끼면 보통 설계사분들이나 좀 자동차 보상에서 아신다는 분들은 여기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과실에 대한 실익을 얘기합니다. 지금 여기 참 피해자가 총 3명이에요. 아이, 성인이 둘이에요. 대인합의 잘 하셔서 환입하는 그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교통사고 1편에 대한 그 내용을 해줄 거예요. 거기까지가 한계예요. 근데 저는 누구예요? 박상무. 그렇게 할 바에는 소송까지 띄워? 그냥 실익으로 가서 환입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왜? 여기에 대한 포인트가 여기 하나 있잖아. 3명. 이걸 한 번 더 전환시켜야지. 한 번 더 전환시켜야지. 전환을 어디로 시켰냐? 협박하지 않았어요. 협박하지 않았습니다. 권유했어요. 누구한테? 우리 담당자한테. 제가 담당자 사장님이랑 통화 녹음한 거 당연히 못 올려드리죠. 둘이랑 개인적으로 녹음하는 거에 대해서 외부적으로 유출할 수 없어요. 내가 듣는 건 상관없지만. 자, 담당 사장님한테 제가 권유했어요. 사장님, 상대편한테 고지해 주세요. 이거 차선 변경으로 가서 소송 가고 대좌회전으로 해서 기본과실 뭐 8대2, 7대3에 20% 상계한다 해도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실익은 부족하다. 상대편을 설득해달라. 어떻게? 시간 제한을 주죠. 저는 시간 제한.
만약 오늘 오전이라면 내일 오전까지 하루에 시간 제한을 줘요. 시간 제한을 주고 그때까지 협의를 맞춰달라. 아니면 이렇게 진행하겠다. 누가? 차주가. 우리 차주가 그렇게 진행하겠다. 제시했죠. 권유한 거예요. 협박까지는. 이거를 지금 정식으로 처리를 해서 과실상계를 한다면, 빨리 말씀드릴게요. 정식으로 과실상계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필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우리 쪽 영상이에요. 우리 쪽 영상이 없으면 우리는 신고할 수밖에 없다. 신고해서 CCTV 영상을 찾겠다. 그러면 상대편이 이 피해가 있잖아. 벌점. 뭐 3주 들어가면 15점씩, 2주 들어가면 5점, 15점, 성인 둘, 35점, 기본 벌점 10점, 45점. 받아들일 거냐? 이거에 대해서. 정식 상계 하신다면 저희는 9대1이 되든 7대3이 되든 어쨌든 간에 경찰 영상이 필요하니 신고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득이하게. 이 벌점 가져가실 거냐? 아니시면 상대편 지금 어차피 상대편 차량 어차피 자차 처리하셔야 되니까 자차 처리하시고 대인대물 처리하시는 거 할증에 대한 변동 없으시다. 그거에 대해서 상대편한테 설득을 해달라. 상대편한테 설득을 하셔서 저희 쪽에 대인대물 100% 진행을 해달라. 그게 되지 않으면 정식으로 정식 절차 밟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친절히 잘 설명해 줘야 돼요. 친절히. <clears throat> 니네 뭐 이거 하면은 경찰 신고할 거야! 그게 합의예요? 아니죠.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으니 당신네들도 실질적으로 피해는 없다. 자동차 할증도 동일하고 자기 자차 자부담금 내시는 거 동일하다. 그러니 그냥 우리 쪽 100% 해달라. 상대편이 이해하면 돼요. 아, 그렇구나. 내가 보험 처리를 내가 100% 해준다 한들 할인 할증의 적용이 난 똑같구나. 그럴 바에는 내가 9대1, 7대3 뭐하러 싸워? 뭐하러 싸워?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싸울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협의가 거의 다 넘어왔었어. 대인대물 100% 넘어왔었어. 근데 여기 이게 쉽게 수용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수용이 안 되죠. 자, 상대편 운전자분 아시는 지인분, 운전자분 지인분이 싫대. <clears throat> 정식으로 가겠대 라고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오후 5시쯤에. 그럼 제가 정식으로 또 보낼까요? 아니죠. 마지막 권유를 한 번 더 해야죠. 정식으로 가실 겁니까? 네, 그럼 가세요. 그러면 지금 이거 대인 접수는 안 돼 있고 대물만 해서 과실만 협의 중이었던 거예요. 대인 접수는 아직 안 온 상태로 몸이 아프신데 본인이 병원 치료 받는다고 하는데 하루 이틀만 기다리시라고 좀 참으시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편 담당자한테 얘기했어요. 우리 편 담당자한테 상대편이 지금 그렇게 나오셨으면 알겠다. 그러면 내일 오전까지 내가 시간을 또 줄 테니까 오전까지 지금 했던 제시 한 번 더 하시고 이거 안 되면 우리 자차 있고 상대편도 보험 있으니까 지불보증 서로 다 끊자. 다 끊고 신고 들어가고 우리는 우리 보험으로 대인도 처리하고 자손 처리할 테니까 상대편도 그렇게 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서로 소송 띄우고 하시라고. 접수번호 딱 끊으라고. 지불 다 거절시키겠다고. 라고 권유했어요. 협박한 거 아니고 각자 보험 있으니까 각자 알아서 처리하고 알아서 소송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오전까지 기다리니까 오전에 이제 연락이 왔죠. 상대편 요 지인분 같은 경우에 이번 사고에 대해서 본인들도 이제 이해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실익이 없다 이거지. 내가 설명 다 해줬으니까. 실질적으로 과실 10% 20% 우리한테 물리는 실익 없으니 그냥 무난하게 100%로 그냥 마무리합시다 라고 확답을 받고, 그리고 나서 차는 알아서 수리하셨고 개인 처리 잘 받으셔서 대인합의도 알아서 잘 하셨겠죠. 그렇게 해서 과실은 대인대물 100%로 끝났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핵심이 뭐예요? 사고는 사고의 case by case대로 협의를 하는데 협의할 수 있는 방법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협박하지 마시고 서로 간의 조율선을 찾아서 당신한테 실제 이득이 있느냐, 이거에 대해 생각을 해봐라. 할인 할증에 대해서 똑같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통해서라도 합의를 도출시키는 거, 그게 진정한 합의의 고수가 되는 겁니다. 다들 합의의 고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제일 중요한 게 공유야, 공유. 공유 많이 해서 구독자 좀 늘려주세요. 영상도 많이 공부하시고. 박상무였습니다.